왕마라이더 무소킹!
이건 왕마라이더 무소킹입니다.
무소킹?
왕마 요괴를 불러내기 위해 삼 대 문파가 힘을 합쳐 만든 다음 각 문파별로 특성을 넣어놨지요.
문제는 무소킹은 셋인데 테이머는 넷이라는 거예요.
걱정 마세요. 제가 양보할게요.
어? 아, 리안 선배는 아직 왕마 요괴가 없으니까.
천만에, 난 드래곤킹에 대한 의리 때문이야. 대신 부탁할 게 있어.
무슨 부탁이요?
내 폭소를 돌려줬으면 하는데.
아, 폭소? 좋아요.
고마워.
리안이 양보한 덕분에 교통정리가 잘 됐네요.
음, 이소벨은 천문파의 무소킹을, 반다이는 지문파의 무소킹을, 그리고 나찬은 수문파의 무소킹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각자의 무소킹으로 왕마 요괴를 불러내 볼까요?
네.
네. 어, 어.
응? 응? 네? 거리에서 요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요?
어.
불이야! 불이 난다! 불이야! 모두 피하세요!
어? 불이 안 보이는데?
뻥이야! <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 오픈한 치킨 가게 파닥파닥입니다. 오늘 하루 개업 기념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주문하시는 손님들께는 콜라 한 병을 무료로 드립니다.
어, 아, 아, 어, 고장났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개업하자마자 문 닫게 될 치킨 가게 파닥파닥 발바닥입니다.
어, 어, 저 제가 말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 오신 손님들께는 공짜로 치킨 열 마리씩 드리겠습니다.
우와, 열 마리가 공짜? 우와! 아니에요, 아닙니다. 닭이 아니라 콜라 한 병입니다.
아, 우리 멋쟁이 사장님 콜라 한 박스도 쏘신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 각 가정마다 매달 양육수당을 십만 원씩,
매달 양육수당을 일억씩 드리겠습니다.
뭐라고?
거기에 아파트 한 채와 자동차도 드립니다, 여러분.
에? 빨리 스피커 꺼. 누구야? 누가 이런 장난을 치는 거야?
몰라서 그래? 바로 나 뻥옥타브야.
귀신이다! 스피커에 귀신이 붙었어!
요괴 레이더 온! 왕마 요괴야. 나찬, 공격한다!
네!
우렁찬 포효, 하울링!
화산처럼 쏟아내는 불덩이! 스핏파이어!
스핏파이어!
어, 넌 누구지?
나? 나는 거짓말처럼 빵 소리를 지배한다. 뻥목타부!
뻥 옥타브?
난 건설 행성에서 폭약이 터질 때 경고하는 스피커였다. 그런데 너무너무 심심해서 폭발이다 하고 장난을 쳤더니 사람들이 놀라서 허둥대는데 그 모습이 얼마나 재미있던지. 그래서 몇 번 더 했지. 그랬더니 화가 난 사람들은 내 전원을 끄고 구석에 처박아 뒀는데 얼마 뒤 진짜 폭발이 일어나면서 바위에 깔려 요괴가 되고 말았다.
결국 장난치다 그렇게 됐다는 거네. 다른 요괴는 마음 아픈 사연이라도 있는데 말이야. 호랑나비, 공격해!
아울리!
나도 가요. 스핏파이어! 킁킁킁킁킁!
조그만 것들이 가소롭기는. 소리 충격파! 폭발 기압파!
살려주세요, 자리형님!
어, 어, 역시 세다.
그렇다면 이천숭이다!
잠깐만.
어?
이천숭이를 불러도 힘들 것 같아. 힘에서 너무 차이가 나.
아, 그럼 어쩌려고요? 어?
무소킹을 써볼 때가 온 것 같아.
정말이야? Set up 메카드! 부탁해, 무소킹! 요괴 소환!
내 바람은 잊었느냐? 섭섭한 선풍기, 서풍기!
부탁해, 무소킹! 요괴 한!
손도 시려, 마음도 시려, 아이 시려! 아이 시령, 서풍기, 너희 어쩌다가 저런 꼬맹이들한테 잡힌 거야?
어...
웃지 마. 마음 아픈데 그런 거 물어보는 거 아니야. 에, 알았다. 내가 저 녀석들한테서 너희를 구해주지.
구하긴 누굴 구해? 단계별 바람 공격! 미풍 강풍!
에, 에.
어라! 공격이 하나도 안 먹히잖아! 서풍기, 너 원래 이렇게 약했냐?
자꾸 그렇게 섭섭한 소리 하지 말아요. 당신이 가진 능력이 약해서 저도 약한 겁니다.
예? 내 능력이 약해서라고?
그러면 내가 제대로 상대해주지. 처마 밑에 공포, 고드름 샤워!
처마 밑에 공포, 고드름 샤워! 또 소리 충격파, 폭발 기압포!
모든 걸 저 소리 충격파로 막아내고 있어.
자, 본격적으로 공격 들어갑니다. 아, 귀청 떨어져라. 시끌 쾅쾅!
이게 무슨 소리야?
괴롭다. 이 정도의 괴로우면 섭섭하지. 진짜 괴로움 들어갑니다. 음표에 감전된다. 스파크 멜로디! 아!
귀가 터질 것 같아요. 엄청난 음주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노래로 꼼짝 못하게 하고 음표로 전기 공격을 하고 있어.
선배님, 금강 파괴를 쓰면 어떨까요?
금강 파괴는 가까이 가야만 쓸 수 있는데 소리 충격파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잖아. 게다가 모든 기술까지 날려버리니. 어, 한 가지 충격파로 못 날리는 게 있다.
아, 뭔데요?
미끄러운 빙판길, Frozen Road!
프로즌 로!
네, 아 이거 뭐야? 폭발 기아포! 아니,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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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이야, 나찬! 토네이도를 써!
음. 강력한 회오리! 슈퍼 토네이도!
슈퍼 토네이도! 어!
어, 어, 아유, 어지러워!
흠, 이제 그 시끄러운 입을 얼려주겠어. 파이널 어빌리티. 모든 걸 얼려라. 아이스 브레스!
아이스! 아, 아, 오, 오, 아, 안 돼!
야호! 우리가 왕마 요괴를 이겼어요! 아,
먼저 taming하고.
어? 어? 저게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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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때문에 저리 안 가! 저리 가!
어, 어디서 나타났던 거지? 어? 어? 어디 간 거야?
내가 빼돌렸지. 그나저나 왕마 요괴를 왕마 요괴로 잡을 줄이야. 놀라운걸.